우리는 매일 아침 반짝이는 아침 햇살을 만납니다. 싱그러운 공기 속에 잘 정돈된 도로를 걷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 당연한 것들을 위해 평생을 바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잊을 수 없는 전쟁의 역사 속에서 종결되지 않은 일제치하의 고통 속에서 평화를 위해 싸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여전히 그들의 의지를 이어받아 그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그들 덕분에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맞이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마주 앉아 커피 한 잔을 나누는 이 여유 속에도 우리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두가 도망쳐 나오는 뜨거운 화마 속으로 묵묵히 뛰어드는 사람들. 생명을 구해야 한다는 선한 본능으로 뜨거운 연기와 살을 녹이는 화염 앞에 서는 사람들. 우리의 안전한 생활을 위해 24시간 365일을 고민하는 사람들. 그들 덕분에 우리는 커피 한 잔에 담긴 사랑을 나눕니다. 짙은 어둠이 내려앉은 밤에도 당신의 안전한 귀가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두려움 속에서도, 생명을 위협하는 차가운 칼날 앞에서도 우리의 안전을 위해 기꺼이 불의와 마주하는 사람들. 그들 덕분에 우리는 매일 밤 사랑하는 사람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숭고한 사랑과 정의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삶을 택한 사람들. 이들의 손길을, 이들의 움직임을, 이들의 시간을 기록해 주세요. 그리고 기억해 주세요. 나보다 우리를 위해 산 사람들의 이야기. 그 이야기를 기다립니다.